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어구를 아마 우리 성도님께서는 잘 아실 겁니다. 말 그대로 작은 것들을 모으고 모아서 태산같이 큰 그런 덩어리가 된다는 말 뜻이지요. 우리 이제 믿음의 선배님들께서는 이 세대를 살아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티끌 모아서 태산같이 재물이라든지 가진 것을 그래도 조금 여유 있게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녀들에게 베푸는 그런 삶을 모토로 삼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러한 경향이 좀 바뀌어서 모으기보다는 소비하는 세대라고 우리가 좀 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기 전에 티끌 모아서 언제 태산을 만들겠느냐, 그냥 티끌은 티끌대로 사용하고 말리라 라고 하면서 현재를 누리고자 하는 풍조가 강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사는 우리가 어떻게 오늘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오늘 나는 무엇을 나누며 살 것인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잠언 말씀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내용은 솔로몬이 그의 아들에게 조언하는 글이자 맥락이 있는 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 장부터는 앞선 구 장까지처럼 한 주제로 이어지기보다는 이 잠언을 통해서 세상이 어떤 곳이고 그렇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짧은 조언들과 격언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상황과 환경에 따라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운지, 지혜로운 것인지에 대해 도움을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잠언 십 장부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잠언들은 이 모든 잠언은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결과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라고 믿어보십시오 라는 식의 보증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인 진리의 원리를 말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지킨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삶의 원리들을 조언하고 깨닫게 하는, 그리고 세상 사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지혜로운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잠언 내에서도 보시면 서로 충돌이 일어난 것 같은 그런 구절들이 여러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성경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 상황에 따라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해야 하는, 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지혜롭게 행동하라, 상황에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라 라는 것이 이 잠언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십일 장 말씀에서도 다양한 잠언들이 등장합니다. 물질에 관하여서도 그렇고, 뭐 가진 것을 나누는 것에 있어서도 그렇고, 공의에 대해서도 그렇고 많은 것들을 나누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는 오늘 제목에 따라서 어, 제물에 맞춰 이 주제로 받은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번역을 조금 더 쉽게 해보면 한 사람이 흩어도 더 크게 더하게 되는 일이 있고 마땅히 주어야 할 것을 주지 않으므로 필요한 것이 부족해진다라고 바꿔서 이 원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죠. 가진 것을 흩뿌리는데 더하게 되는 일이 있다니, 아낄 대로 아꼈는데 오히려 필요한 것이 부족해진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는 현대를 사는 우리는 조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본능적으로 우리는 재물이든 특정한 물건이든 모으면 모을수록 많아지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적은 것들을 모아서 크게 만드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절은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이십오 절 말씀의 도움을 좀 받고자 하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어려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쉽게 바꾼다면 복을 주는 관대한 사람은 번영할 것이고 다른 사람의 갈증을 풀어주는 사람은 그 자신 또한 그 갈증이 해소될 것이다, 윤택하여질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윤택해지다 라는 뜻을 저는 물을 주다 라는 의미로 해석했는데 그 의미가 이 물을 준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축복해주고 관대한 사람은 오히려 주는 사람이 번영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목마름을 채워주는 사람은 자신 또한 그 갈증이 해소되는, 자신이 마실 물이 마르지 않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 말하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마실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고대 근동에서는 물이 생존에 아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때에 따라 때에 맞게 내려주시는 늦은 비와 이른 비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물과 관련된 축복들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눌수록 자신 또한 마르지 않게 될 것이라는 역설을 이 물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가르쳐주고 계시죠. 그렇다면 만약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지 않고 관대하지 않으며 타인 돕기를 꺼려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다음 구절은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신이 충분히 다른 사람에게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어놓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라 말합니다. 오히려 이 곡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모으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더 복이 있으리라 말씀하시는데요. 이 종합해 본다면 다른 사람들을 충분히 도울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누지 않고 아끼기만 하려는 사람은 오히려 가난해지고 윤택하지 못하게 되고 심지어는 저주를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에 드는 질문이 있을 수 있죠. 하나님, 저에게 마르지 않는 물같이 그만큼 재물을 많이 주시면 제가 왜 나누지 않고 살겠습니까? 누구보다 잘 나눌 자신이 있으니까 오늘 기도에 응답하셔서 저에게 큰 재물을 나눠주시면 제가 열심히 나누겠습니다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먹고 살기에도 바쁜데 우리가 어떻게 누군가에게 나누고 남을 윤택하게 하겠느냐라는 말이죠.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인물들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구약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열왕기상 십칠 장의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남은 식재료로 요리해 먹은 후에 아들과 죽으려고 했던 이 과부에게 엘리야가 찾아가서 요청합니다. 떡 한 종이를, 떡 한 조각을 나에게 달라라고 말하자 이 과부는 어쩔 수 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대접합니다. 그 이후로 놀랍게도 통의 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는, 없어지지 않는 기적이 일어났죠. 자신조차 먹을 것이 없었는데 이 엘리야를 대접함으로 자신이 오히려 풍족해진 그런 말씀이 있죠. 더 나아가서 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사는 기적이 있었는데 과부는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알게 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다라고 하는 간증까지 하게 됩니다. 신약으로 오게 되면 예수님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나누라 말씀하셨죠. 특별히 마태복음 십 장에서 제자들을 예수님이 전도하러 보내시면서 잃은 양들에게 가고 복음을 전하고 고치는 사역을 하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돈을 공짜로 주신 적도 은과 금을 주신 적도 없습니다. 다만 그들에게 늘 생명의 말씀을 주셨고 복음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알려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랬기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받은 것은 살아계신 지혜 그 자체이자 복음 그 자체인 예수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들음으로 육신이 낫고 나아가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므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이제는 저 하늘에서 영원토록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영생을 누리, 누릴 수 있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유는 어떻습니까? 교회가 처음으로 세워져 갈 때 사도행전 삼 장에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나면서부터 일어서 본 적도 걸어본 적도 없는, 다른 사람이 도와주지 않으면 자신이 원하는 곳을 단 한 발자국도 갈 수 없었던 한 절름발이가 나오죠. 앉은뱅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은과 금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일으켜 세움을 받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한 장만 더 넘어가 보면 교회가 세워지던 시기 예루살렘 교회가 서로 흩어 나누어 가짐으로 재물이 자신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 것이라 하는 사람이 없었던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히려 가진 것을 내놓아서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 내어줌으로 말미암아 부족한 것이 없었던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되죠. 이 땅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갈 때 모으고 아낌으로 넉넉한 것이 아니라 나눔으로 부족함이 없었던 것을 우리는 신약 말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복음의 공동체로서 세상에 있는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한 곳이 바로 이 교회였다는 말씀이죠.
교회 되신 사랑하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 통계 자료에 따르면 세상에 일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만이 백만 달러 이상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 퍼센트가 세계의 부 중에서 사십삼 퍼센트의 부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중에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말씀이죠. 당장 오늘만 해도 걱정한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나눌 수 있을까? 무엇을 나누며 살아야 할까 고민하게 될 때 성경에서는 오늘 말씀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눌 것은 복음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처럼 보리떡 다섯 개와 작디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신, 그리고 열두 바구니를 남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살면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으나 나누고 먹이고 고치는 데 힘쓰셨던 예수님처럼 진정한 생명의 떡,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눔으로 부족함이 없었던 이 예루살렘 교회처럼 우리가 나눌 것은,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은, 나눠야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복음만은 나눌수록 풍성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은과 금이 없는 우리가 무엇보다 복음을 흩어 나눔으로 다른 사람을 부요케 되는 일에 쓰임 받으실, 쓰임 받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제의 힘씀으로 풍족하여지고 윤톡하, 윤택하게 되는 놀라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